이렇게 빗 어, 종류가 세 개. 그리고 이건 본인 거죠. 드라이빗. 음. 드라이기는 이렇게 풀러서 위에나 바닥에 있을 거예요. 이 코드가, 코드선이. 그런 코드 꽂아주시고, 꽂아놓고 작업을 하시는 게 낫겠죠? 그 다음에 자 보시면 요거 은박지 가져가셔서 여기 오 센티미터를 이렇게 접으세요. 오 센티미터. 그러니까 여기가 음, 시험 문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 센티미터 남기라고 했거든요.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그럼 이 센티미터가 먹었잖아. 그지?
음,
여기가 지금 이 센티미터 정도 보세요. 이렇게 이 센티미터가 나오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총 칠 자로 재서 자로 잰 다음에 준비를 이렇게 해서 칠 센티미터 나오는 지점에 보시면 굉장히 많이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죠. 네, 여기까지. 그럼 세팅 한번 해볼게요.
네.
같이. 패턴만 조금 외우세요. 이렇게 보시고요. 네. 음, 이렇게 세 개를 아, 네. 이렇게 세 개를 다 하시는 거예요. 음, 테크닉은 똑같아요. 그래서 패턴 외우셔야 돼요. 자, 꼬리빗 갖고 오신 분 있으실까요? 얇은 거, 이게 두꺼워서 잘 안 떠져요. 이게 뜰 때. 저 한 번밖에 없어요, 꼬리빗이. 이렇게 해서 얇게 하나, 옆은 넓, 옆에는 넓게 둘, 두 번만 뜨셔도 되고 세 번 뜨셔도 되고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 놓으시고요. 또 한 번, 하나, 둘, 이렇게 뜨세요. 이렇게 세 단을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 두 개. 이거 두 번만 떠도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를 지금 오늘 초록할 거예요. 불러줘 보세요. 초록이면 파랑 하나에 노랑 두 개예요.
노랑 두 개.
파랑 하나, 파랑 하나는 어떻게 측정하냐면 우리가 여기 이렇게 보시면 금이 이렇게 원이 있어요. 여기, 여기 그릇에. 그러면
음.
이렇게, 이렇게 하나 정도 넣었어요.
반?
네, 이렇게 한 정도 넣었어요. 그럼 노랑은 두 배죠. 그럼 두 줄 가야 되죠. 여기서 요거 맞추는 게 힘들어요. 하나, 둘, 이렇게 갈게요. 육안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일 대 이 나오 정도. 근데 이가 약간 작은 것 같지 않아요? 그죠? 어.
음.
노랑 조금 더 들어갈게요. 이렇게 눈으로, 눈으로 맞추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저어주세요.
응, 응, 응.
그럼 이렇게 파, 파란 색깔로 바뀌었죠? 바뀌죠? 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체크를 하셔야 돼. 요 패턴을 먼저 외우시고 나중에 전체를 하세요. 왜냐면 패턴도 아, 외우지 않았는데 이걸 한 번에 다 쓰면 좀 아깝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색상을 다 하실 거고요. 이렇게 해서 정말 파란 색깔이 들어왔나? 잘 들어왔죠? 그러면 이제 이거 밑에다가 옆에다 놓으시고, 자, 테크닉. 자, 선을 만들 거잖아요. 여기, 여기서부터 오 센티미터 리프트는 하지 말고 십 센티미터만 하라 했거든요. 그럼 오 센티미터 지점에 꾹 잡아주세요. 잡아줘서 기울기는 한 사십오 도 정도로, 빛 기울기는. 그래서 한 번에 쭉, 음, 다시 쭉. 그 다음에 이런 데 안 들어갔죠? 이렇게 하얗잖아요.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발라서 빗질. 자, 다음 또 내리세요. 내리시는데 이때도 꼬리빗으로 빗으셔요. 이렇게 꼬리를 빗어서 착 갖다 놓으세요. 여긴 건드리지 마세요. 이거 건드리면 나중에 여기 또 못 쓰시잖아. 그래서 그대로 놓으시고 또 그 아까 바른 자리 다시 꾹 눌러서 사십오 도, 빗기울기 사십오 도 쭉 들어가세요. 그래서 또 펴서 또 바르세요. 이렇게 바르시고 다시 빗질해서 쭉 바르시면 여기 선이 이렇게 보여요. 그래서 코뜨기를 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쭉 그 위치에 가서 가만히 눌러서 쭉 하신 다음에 하신 다음에 자, 여기를 빗질로 빗으세요. 빗도 이 빗살도 사십오 도 쭉 눌러서 그 아까 요 경계선 잡은 자리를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서 약간 벌리면 이렇게 하얀 데가 보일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안 묻은 자리. 그러면 여기도 계속 빗질을 해주세요. 계속 빗질을 해주시고 얘를 뒤집을 거예요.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안 묻어요. 안 묻었어, 여기가 살짝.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꽂을 거예요. 다시 꽂으셔서, 그래서 은박지를 두 장 까는 거예요. 그냥 빼버릴 거니까. 다시 눌러서 선을 꾹 눌러서 꾹 눌러서 다시 이 자리를 계속 이렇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은박지 싸 이걸 살짝 빼서요. 이렇게 까시고, 음, 아니 아니 뜨거운 바람으로 한 삼 분 정도만 해주시고 냉바람. 자, 이렇게 됐잖아요.
중간에 색깔이 잘 안 나왔다.
자, 샴푸.
음, 제대로 안 발렸어. 약이 부족해.
아, 샴푸로.
샴푸, 어, 넉넉하게 해야 되는데
아유, 이거 은박지 안 떼었네요.
둘 다 안 튀었어. 둘 다 안 튀었어.
네. 아하, 담가 볼게요. 슝 올라왔어요. 자, 그 다음에 샴푸를 갖다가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요거 세 개만 쓰세요. 다 쓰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경계선 놔두고, 경계선 여기 경계선 건드리지 마시고요. 골고루 이렇게 해서 비벼주세요. 하나, 둘, 셋 뺄게요. 그 다음에 손 닦으시고 위에서 쭉, 그 다음에 손 닦고, 손 닦으시고, 그 다음에 린스. 린스도 아까처럼 이렇게 요 경계선 건드리지 마시고, 그래서 이렇게 벌리면서 이렇게 닦으세요. 자, 그래서 린스는 요쪽 깨끗한 그릇 여기 있죠? 담갔어요. 하나, 둘, 셋. 쭉 손 닦고 하나, 둘, 셋. 이렇게. 그 다음에 티슈로 이렇게 해서 닦아주시면 돼요. 여기까지. 네, 끄셔. 아니, 뜨거운 바람이에요. 뜨거운 바람. 네, 제일 강한 바람. 또 이쪽에 펴줬다가 또 이렇게 펴주고 펴주다가 이제 어느 정도 다 마르면, 금방 마르지 않아요. 이렇게 해주시다가 어느 정도 다 말랐다 싶으면 자, 위에서 아래로, 위에서 아래로, 위에서 아래로. 어느 정도 수분기가 거두면 그래서 말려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다 말랐다, 다 말랐다 그러면 꼬리빗으로 마지막 스트레이트, 그 다음 마지막 스트레이트, 마지막 스트레이트, 그 다음에 냉바람, 냉풍으로 자 마지막 스트레이트 시켜주세요. 마지막, 항상 마지막 스트레이트. 이렇게 해서 제출하시는 거예요. 여기까지. 됐죠.